안녕하세요. 요즘은 다양한 형태의 동영상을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만날 수 있죠. 하지만 이러한 동영상을 창작하기 위해선 촬영부터 편집까지 여러 단계를 거쳐야 가능합니다. 특히 편집 과정이 힘들고 어려워서 영상 제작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창작된 영상은 시청자에게 보여지는 역할만을 하게 됩니다. 좀 더 쉽고 서로 인터랙션이 가능한 영상 제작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서 개발한 인터랙티브 영상 창작 플랫폼은 영상의 검색과 재구성을 통해 편집이 이루어지고요. 사용자 디바이스를 기반으로 미디어 상호작용을 통해 사용자에게 다양한 감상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영상 창작 플랫폼입니다. 이 새로운 형태의 인터랙티브 영상 창작 플랫폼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궁금하시죠? 먼저 콘텐츠 공급자나 제공자에게서 주어진 동영상에 대한 장면 분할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분할된 장면은 동영상 메타데이터 tagging이 이루어지고 분할된 장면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영상 지식 베이스가 구축됩니다. 쉽게 말해 이 장면에 대한 메타데이터 tagging을 해보면 봄, 한강, 자전거 타는 여자 등 다양한 정보가 입력되겠죠. 이 영상 지식 베이스는 지식 확장이 용이한 구조로 이루어져 영화 전체가 아닌 특정 장면이나 클립에 대한 검색 및 재구성이 가능해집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강에서 이십 대 여자가 자전거를 타고 있다를 입력하면 검색의 주요 단어는 한강, 이십 대 여자, 자전거가 되겠죠. 그럼 먼저 저장된 메타데이터를 통해 다양한 한강의 장면들이 검색되고 사용자는 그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십 대 여자와 자전거가 매칭된 영상이 검색되겠죠. 이렇게 선택된 영상의 순서를 정하면 자연스럽게 편집도 이루어지겠죠. 인터랙티브 영상 창작 플랫폼의 가장 큰 특징은 사용자의 디바이스를 인식하여 다양한 형태의 사용자 참여가 가능한 인터랙티브 미디어로 재생이 가능하고 사용자가 영상 내에서 캐릭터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체험형 미디어 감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이는 영상과 같이 시청자가 상황을 선택할 수 있는 장치를 둬서 다양한 스토리의 전개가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스토리 진행 중 시청자가 직접 영상 체험이 가능한 비디오 영상 연동 운전 interaction, 시청자 지피에스를 인식, 주변 재난 안전대피소의 정보를 전송해주는 지피에스 map interaction, 영상 내 주요 특정 장면에서 시청자에게 영상의 실제 장소 정보를 제공하는 지피에스 interaction, 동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시청자에게 문자 메시지를 전송할 수 있는 모바일 메시지 interaction, push, 터치, 잡기, 펀치 등 다양한 모션 interaction이 가능하며 특정 소리에 반응하는 사운드 interaction, 영상에 나오는 특정 장소의 파노라마 이미지를 감상할 수 있는 파노라마 interaction이 가능합니다. 와, 정말 신기하죠? 인터랙티브 영상 창작 플랫폼으로 제작된 영상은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브이오디 클립을 이용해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 등이 업체나 제품을 홍보하기 위한 맞춤형 영상 창작 서비스 분야에 활용이 가능하고요. 학생들을 위한 인터랙티브 학습이나 미디어 콘텐츠 서비스 분야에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불특정 소비자에게 맞춤형 광고 콘텐츠를 추출하여 제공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디지털 사이니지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 맞게 사용자의 목적에 따라 손쉽게 영상을 창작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영상 창작 플랫폼. 이제 누구나 아이디어만 있으면 영상 제작은 어렵지 않겠죠? 지금까지 새로운 스타일의 인터랙티브 영상 창작 플랫폼이었습니다.